우선 녹화 시작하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맥크리 스킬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네, 평타 피스키퍼 데미지 70이죠. 가까이서 쏘면. 멀리 멀리 쏘면은 20까지 데미지가 떨어집니다. 중거리에서 약간 쏘는 게 좋겠죠. 그리고 구르기. 구르기는 한번 구르면은 장전이 돼요. 총알을 쓰시고 구르면은 풀로 충전이 됩니다. 총알이. 그리고 구르기는 로드호그 그랩이나 뭐 기타 뭐 그런 거 다 피할 때 회피기로도 쓰고 순식간에 이동기로도 씁니다. 우선 스킬 설명 다 해드릴게요. 그리고 섬광탄은 던지는 아무데나 아래에다 위에다 던질 수 있고 특정 범위 내에서 던지면은 적이 0.5초간 스턴에 걸리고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갖고 스턴 걸고 바로 총을 쏘면은 두 대까지 꼽을 수 있어요, 적한테. 그래갖고 헤드 두 방 딱 때리면은 죽기도 하고, 트레 같은 경우에는 섬광 헤드 하면은 원콤이 납니다. 네, 그래서 뭐 맥크리는 콤보가 뭐 별로 없어요. 섬광을 이용한 평, 섬광, 헤드, 이게 뭐 국민 콤보고, 섬광, 난사. 뭐 맥크리는 콤보에 대해서 별로 설명해 드릴 게 없네요. 여러분들은 맥크리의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맥크리한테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한 점이 뭘까요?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은 거. 맞지? 종욱님 맞아요. 에임이에요. 맥크리는 다른 거 거의 다 필요 없어요. 에임이 80%에서 90%. 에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에임 강좌 위주로, 그리고 맥크리의 위치, 뭐 맥크리의 포지션, 또는 그리고 겐지 잡기, 트레이서 잡기 어떻게 잡는가 그런 거 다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우선은 맥크리 에임에 대해서, 에임 연습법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우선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감도 아시죠 다들? 네, 헤드도 중요한데 우선은 에임이 중요하면 헤드도 당연히 맞겠죠 우리 다. 감도는 인게임 감도가 이렇게 있어요. 설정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마우스 감도가 저는 1.8 쓰고 있는데, 똑같이 1.8을 쓰고 있어도 누구는 이렇게 빠르고 누구는 이렇게 느려요.
왜냐하면 마우스마다 또 감도가 따로 있기 때문이에요. 마우스의 감도 뭐라고 부를 거예요, 우리는? DPI라고 부릅니다. DPI, 마우스의 감도. DPI는 마우스 포인터의 정확도, 뭐 센서의 정확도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는데, 네, 마우스 DPI에 대해서도 잘 아셔야 돼요. 내가 몇을 쓰고 있는가, 네, 어느 정도 쓰고 있는가를 아셔야 되고, 그래서 이 DPI가 저희가 부르는 최종적인 감도입니다. 너 감도가 몇이야 하면은 너 이 DPI가 몇이야 이런 거고, 이 DPI는 마우스의 감도 DPI와 인게임 감도 1.8 이거를 곱하면은 이 DPI 감도가 됩니다. 네, 그 유튜브에 이미 찍어놓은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추가해서 저는 계속 얘기해 드릴게요. 그거 포함해서. 네, 그래서 이 DPI가 감도예요. 그래서 저는 1600 DPI와 1.8 감도를 쓰고 있으니까 곱하면은 몇이냐? 뭐 2400? 그 언저리 되겠죠? 여튼간에 2800인가? 몰라. 여튼간에 저는 그 정도의 감도를 쓰고 있습니다. 꼭 그 감도를 여러분들이, 내 마우스는 PC방 가셔도 1000 DPI네, 그러면 난 감도를 몇으로 해야지 하면서 나는 2.4로 해야 되겠죠. 2400 DP, 그 2DPI면은. 그래서 다른 데 가셔도, PC방 가셔도 감도를 맞추시고 플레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에임 연습하시려면 똑같은 감도로 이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감도에 대해서 알았어요, 우리가. 예, DPI는 높으면 더 정확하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뭐 400, 800, 1600 그렇게 있는데 이 수치가 높을수록 정확해지지만 게임 내나 마우스 하드웨어가 감당할 수 있는 DPI가 있어요. 네, 막 12,800 DPI까지 지원한다, 우리 마우스는. 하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은 이게 스킵 현상이 일어나요. 에임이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고 이렇게 뚝 끊기면서 간단 말이에요. 너무 높이면 안 좋고 너무 낮아도 약간 안 좋습니다. 정확하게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800, 뭐 1600, 400도 뭐 괜찮아요. 그 세 가지 안에서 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DPI, eDPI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러면 자신에게 맞는 eDPI 감도를 어떻게 알아내냐? 우선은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시려면은 마우스 패드하고 마우스가 있으시죠, 다들?
이게 감도가 마우스 패드에도 영향이 가요. 마우스 패드에 따라서 저는 마우스 패드가 스틸 시리즈 퀵 헤비라고 큰 거를 쓰고 있어요. 이게 가로 45cm, 세로 40cm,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이렇게 스프레이 뿌리시고 마우스를 마우스 패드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드래그를 해보세요. 저는 여기까지 오지만 기본으로 여러분들이 시작해야 될 거는 한 바퀴 도는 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는 감도를 찾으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그 감도를 찾으셨으면은 나는 좀 더 높여야 되겠어, 나는 좀 더 낮춰야 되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써보시다가 이 감도가 맞지 않는다 하시면은 줄였다 늘렸다 하면서 자신의 감도를 찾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아시겠죠? 한 바퀴 도는 감도, 마우스 패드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직선으로 한 바퀴 도는 감도를 기본으로 해서 나는 좀 늘려야 돼, 나는 좀 줄여야 돼 해가지고 자신의 감도를 조금 찾으시고요. 감도를 찾으시려면 우선 연습을 해보셔야 되겠죠. 실전도 해보시고 많이 해보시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자신의 감도를 찾아가시는 겁니다. 기본 감도를 해서 자기에게 맞는 감도가 아니라 기본 감도예요. 이 정도면 적합하다, 이 정도의 기준이고요. 저 보세요. 저는 한 바퀴 그으면은 이 정도까지 옵니다. 기본은 이 정도인데 이 정도까지 와요. 저에게 맞는 감도는 한 바퀴 채 안 되는 감도죠. 한 바퀴보다 낮은. 예, 기본으로 해가지고 느렸다 줄였다 하시면서 플레이 하시면서 찾아가시는 거예요. 감도를. 자기에게 맞는 감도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감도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선 감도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에임법에 대해서 어떻게 에임 연습을 하나요? 오버워치에서 에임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쭉 생각해온 에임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처음에 에임 하실 때는 오버워치가 어렵잖아요. 움직이면서 쏘고 막 그러니까 우선은 가만히 이 봇 하나 있죠. 봇 하나 있는데 오세요. 훈련장 들어오셔서 가까이 가셔서 이 강의는 브론즈부터 그랜드 마스터까지 단계별이 있으니까 너무 쉬워요 이렇게 말하시지 <laughs> 마시고, 네, 처음에 쉬우면은 좀 스킵하시고 중간부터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이거를 열 몇 가지 정도 단계로 나눴는데 우선은 처음은 브론즈 분부터 처음 시작하는 분, 처음에는 이 한 칸짜리 봇으로 오셔서 한 대짜리 천천히 이 안전등과 함께 봇을 가격하는 제일 기초적인 거, 브론즈 실버 분들 이렇게 맞추다가 점점 30m 있죠? 여기까지 가면서 빠르게 쏘시면 됩니다. 헤드 상관 안하고 헤드까지 맞추시면 좋아요. 우선은 헤드 상관하지 마시고 빨리 쏘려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다가 어느 정도 적응됐어 그러면은 빠르게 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게 제 1단계, 기초적인 단계 1단계예요. 넘기고 싶은 분들은 넘기셔도 됩니다. 우선 30m까지 제한이 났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가까이 했다가 점점 멀어졌다 이렇게 가만히 쏘시면은 이게 바로 마우스 감도, 자신의 감도를 익히는 겁니다. 지금 마우스 감도 익히기 첫 번째 봇 하나 두고 안전등 이용해 가지고 에임을 옮겨 쏘는 거예요. 그리고 감도 익히기 두 번째는 여기서 합니다. 봇 3개. <laughs> 아, 여기가 아니야. 우선 에임을 익혀야 되죠. 가장 중요한 곳이, 가장 좋은 곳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곳이 있어요. 여기 아세요 다들? 예, 과녁판이 3대가 있는데 아세요? 저는 굉장히 많이 애용하거든요. 여기 과녁판이 있어요. 이렇게 3대가. 그리고 에임 연습하기 아주 좋은 데예요. 정말 좋은 데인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서 중앙을 노리시고 천천히 연습하십니다. 이렇게 감도 익히기 두 번째, 천천히 하다가 저처럼 빠르게 익숙해지시면은 빠르게. 자신이 가운데를 맞췄는지 어떻게 알아요? 쏘면은 돌아갑니다. 주황색을 맞추도록 점점 빠르게 하시면 됩니다. 익숙해지시면.
이렇게 감도를 익히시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로 이 안전등 있죠? 안전등까지 이용해서 1번, 2번, 3번, 4번, 5번 해서 2번, 5번, 1번 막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에임이 가게 자체 감도를 익히는 겁니다. 이렇게 익히기 최적의 장소죠. 여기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 저는 여기서 많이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감도를 익히시고 그 다음으로 갑시다. 세 번째, 이제부터는 무빙을 섞을 거예요. 저는 가만히 있었죠, 여태까지. 가만히 있어 감도를 익히다가 요번에는 무빙을 익힐 거예요. 우선은 가까이 가셔서 가만히 있는 건 이제 헤드를 노리세요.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으면은 헤드를 이렇게 천천히, 예, 천천히 봇이 안 나온다 싶으면은 과녁판을 이용해서 에임 연습을 해주세요. 봇이 나왔다 하면은 천천히 이런 식으로 하시다가 점점 멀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점점 멀어져요. 멀어질수록 hitbox는 작아집니다. 그리고 무빙까지 해줍니다. 처음에는 뭐 가볍게 좌우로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맞춰주세요. 예. 뭐 실전 경쟁전에서 가만히 쏠 순 없잖아요. 맥크리로. 무빙을 섞어주세요. 이제부터 무빙과 함께 에임 연습을 합니다. 처음엔 좌우로, 둘째는 뭐 상하좌우 이렇게 움직이다가 앉기, 점프 다 섞어 가시면서 이렇게 에임 연습을 하세요. 아직 끌어치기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정확히 맞추시려고 하면 됩니다. 정확히 맞추시려고 노력을 하세요. 이렇게 점점 멀어지시면서 봇이 없어지면은 과녁판으로 에임 연습하고 봇 나오면 봇 때리고, 네, 무한 연습이죠. 아주 좋은데요. 그래서 우리가 감도를 익히면서 무빙까지 추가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무엇을 연습해야 될까요? 가만히 있는 적을 노렸잖아요. 이번에는 여기 봇 4개 있는 데로 갑니다. 4대. 4대 있는 데로 가서 움직이는 적을 쏴볼 거예요. 이번에 움직이는 적. 난이도가 올랐죠? 처음엔 가만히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세요. 헤드를 때릴 필요는 없어요. 예, 초보자분들은 그냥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놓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맞추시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역시 무빙을 섞어야죠. 움직이는 적의 무빙. 힘드신 분은 최대한 가까이 가셔서 때리시면은 수월합니다. 꼭 헤드를 때릴 필요는 없어요. 네, 여러분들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네 번째입니다. 아직 멀었어요. 이게 네 번째 연습 방법이고요. 이렇게 연습하시다가 네, 이제 여러분들이 끌어치기를 연습하실 단계입니다. 끌어치기가 무엇이냐? 이게 바로 끌어치기입니다. 순식간에 에임을 움직여서 적을 쏘고 약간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적 근처로. 꼭 이쪽으로 돌아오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쏘고. 예, 그냥 적이 여기 있으면은 쏘고 적 근처에 에임을 두시면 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그냥 쏘면 되지 왜 끌어치기를 해야 돼요? 그 이유는 적이 항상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저쪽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대비를 하면서 이쪽으로 나왔을 때 이렇게 끌어치고, 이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끌어치고, 겐지가 만약에 여기서 질풍참을 끌었으면은 이렇게 끌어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끌어치기는 연습은 필수입니다. 영어로는 플릭 샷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부터 플릭 샷을 연습해 볼 건데, 플릭 샷 하기 좋은 데는 또 여기 있습니다. 또 봇 세대. 여기서 가운데 두고 처음에는 빨리 할 필요 없어요. 이 정도 스피드로 하시다가 익숙해지시면 빠르게 하시는 겁니다. 뭐든지 천천히 하세요. 처음에는 뭐든지 천천히 하시다가 빠르게 치시고, 여기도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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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다가 본 나오면은 플릭 샷을 해주면 됩니다.
제자리로 돌아갈 필요 없어요. 에임이 그냥 적 근처에 있으면은 적이 움직이죠 또. 그러면은 여기서 또 끌어치고 적 근처로 그렇게 플릭 샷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왼쪽 오른쪽으로만 쳤죠. 예, 우선은 이렇게 끌어치시고 제가 왼쪽 오른쪽으로만